김민석 의원께서 초선 때 조순 서울시장과 고시하여 메낙골 공원을 공원으로 지정하여 메낙골 공원은 천구백사십 년 총독부 고시 제이백팔 호로 이미 공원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 무슨 공원을 어떻게 지정했다는 말씀인지.
안녕하세요. 김민석티비입니다. 메낙골 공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메낙골 공원은 천구백사십 년도에 공원으로 지정된 게 맞습니다. 일제시대의 말이죠.
총독부에 의해서.
심지어 메낙골 공원을 지정한 조선시가지 계획령은 식민지 조선을 보다 효율적으로 경영하기 위해 도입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단순히 공원으로 지정되었을 뿐 조성 계획 없이 방치되어 있다가 초선 시절 김민석 의원의 제안으로 메낙골 근린공원 조성 계획이 추진되었죠. 대통령도 일본의 굴종 외교를 하는데 일제가 조선을 보다 더 쉽게 통치하기 위해 지정한 것을 의미 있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까요? 사실 메낙골 공원은 누가 지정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죠. 이상 김민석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메낙골 공원 문제는 총독부 고시에 있었습니다. 일제 때 일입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무 진전이 없었습니다. 사실상 무의미한 것이죠. 그런 의미에서 조순 시장 때 우리가 공원 고시를 새로 한 겁니다. 그 노력을 해서 새롭게 틀을 규정한 것이고 그 과정에 제가 함께 했습니다. 또 아, 조순 시장 그만둔 때 이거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시비 거실지 모르는데 조순 시장과 그 이후에 강덕기 시장 대행 계속 같이 논의해서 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김민석이 최대한 노력했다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의구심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.